머리 많이 기르셨네요?
아, 네.
네, 멋있네요, 머리. 우리 3,000 몇백 모 심었, 3,000모 좀 넘게 심었죠? 깊은 M자.
네네.
그때 이제 기억에 4개월 차에 조금 느렸어요, 반응이.
네.
예, 반응이 좀 느렸는데, 오늘 이제 1년 차 되셨고요. 예, 1년 동안 머리도 많이 기르셨어요. 자, 이쪽 가까이 클로즈업 볼까요? 좋은데요, M자? 자, 전 사진과 비교해서 보시면, 이렇게. 측면 라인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. 머리는 언제까지 기르실 거예요?
글쎄요.
네. 저도 한 몇십 년, 20몇 년 전에 머리 이 정도 길렀었어요.
아,
근데 제 머릿결 너무 안 좋아가지고 <laughs> 잘랐는데. 예. 깊은 M자가 사라지니까 아마 스타일링 하거나 바람 불어서 이마 나오거나 운동하거나 할 때 아마 지금은 전혀 거리감이 없을 거예요.
네. 네네.
네, 이렇게 M자. 기존 머리랑 이렇게 빗으로 빗어봤을 때 기존 머리랑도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, 사실은. 네.